안녕하세요. 다람티비의 사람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경의중앙선을 그릴 예정인데요. 자, 경의중앙선 쉽습니다. 아, 아 죄송해요. 수인분당선을 그릴 예정이에요. 자, 그러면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자, 인천 일 호선은 나중에 나오긴 할 거지만, 자, 여기에 신포. 인천에서 시작해서 신포. 자, 그 다음에 숭의. 그 다음에 뭐지? 인하대, 송도, 연수, 원인재, 남동 인, 인더스파크, 호구포, 인천논현. 그 다음에 일단 여기 오이도로 연결해 줄게요. 예, 길이를 맞춰야 돼서 달월, 월꽃. 그 다음에 여기 소래포구. 어, 이거 하나 더 필요 없는데 왜 그렸지요? 아, 나쁘다. 나, 뭔 나빠? <laughs> 정황, 신길은, 어, 신길 온천역 드립니다. 아, 급행이 안 된다는 뜻이었지, 맞다. 여기까지 계속입니다. 한대 앞까지. 자, 그 다음에 한대 앞에서 사리로 갑니다. 라면사리. 그 다음에 야목, 어천. 그 다음에 어, 오목천이네요. 어, 화서역 옆인데, 아니야, 성균관대역의 옆인데 오목천. 글자 뚫고 지나가기. 그 다음 여기는 고색. 그 다음에 다음 역은 수원역이네요. 자, 수원역 다음 역은 매교. 아, 잠시만요. 수인분당선도 급행이 있거든요, 참고로. 네, 맞습니다.
죽전역부터는 다 똑같이 해요. 급행이. 자, 그 다음에 잠시만요. 매교역 했나요? 아, 여기가 매교네. 다음에 여기가 수원시청, 매탄권선, 망포, 그 다음에 영통, 청명, 상갈. 다음 역은 기흥, <clears throat> 신갈, 구성, <clears throat> 도정, 죽전, 오리, 미금, 정자, 수내, 서현, 이매, 야타. 어, 연필 좀 바꿔 쓸게요. 모난, 그 다음에 어, 태평, 태평양, 어, 그 다음에 가천대역입니다. 그 다음에 복정역 바로 연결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수서역으로 바로 연결되네요. 수서역. 그 다음에 여기서는 대부분 다 환승역입니다. 대모산 입구, 아, 개포동, 그 다음에 구름, 그 다음에 환티, 선, 선릉으로 연결됩니다. 환티. 그 다음에 선정릉이 어딨죠? 여기 있네요. 그 다음 역은 강, 잠시만요. 그 다음 역은 강남구청역인데요. 거의 다 왔어요. 강남구청은 이쪽이 아니고 올라가야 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강남구청역이 어디 있냐면요.
여기 있습니다. 여기로 칠 호선을, 칠 호선과 환승대교 연결해줘야 되는데요. <clears throat> 지금 선정릉이, 오, 딱 맞네요. 시원, 속 시원. 바로 수인분당선 이쪽으로 넘어갈게요. 아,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안 했습니다. 여기에 수인분당. <clears throat> 강남구청역 다음 역은 어디일까요? 압구정 로데오입니다. 음, 왕십리랑 연결해줘야 되니까 여기가 뭐였죠? 서울숲. 그다음에 마지막 청량리까지 연결해주면은 어? 바꿀게요. 옆에. 마지막 청량리까지 연결해주면은 수인분당선 열차 완성! 자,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이 아니고 급행열차를 표시해야 합니다. 이렇게 끝낼 뻔했네요. 끝냈으면 큰일 났다. 어, 노란색이 여기 있네요. 네. 자, 근데 여기서 뭐냐 중요한 점은 급행이 청량리에서부터 죽전역까지 다 멈추거든요. 청량리, 왕십리, 서울수, 압구정로데오 다, 다 색칠해줄게요. 선정릉, 선릉, 삼성, 대치. 자, 다 색칠했습니다. 급행 다 멈춰요. 여기까지. 죽, 죽전까지 쭉 가볼게요. 죽전까지 왔죠. 자, 다음 역은 기흥입니다. 망포, 수원시청, 수원을 지나 고색까지 급행열차가 먼저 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 급행은 오이도부터 소급포레, 소래포구, 그 다음에 인천논현, 다음 원인재, <clears throat> 연수, 그 다음에 인하대, 마지막으로 인천까지 멈추는 열차입니다. 자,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재미없어도 구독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다음에는 신분당선 열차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